안녕하세요. 이현이 아빠 진명호입니다. 이현이가 야구를 보러 이제 막 들어오네요. 자, 루틴이죠? 소파로 갑니다. 예. 첫 번째 루틴, 예, 눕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루틴 나옵니다. 이제. 네. 인싸죠? 예. 미국 춤 바로 실행합니다. 예, 참 괜찮네요. 바운스가 참 괜찮아요. <clears throat> 이때 준영이 삼촌이 들어왔네요. 냄새가 났나? 돈 냄새 잘 맡거든요, 우리 아들이. 돈을 줬네. 와, 10,000원짜리나 줬네. 다음에는 한 2만원, 3만원 계속 늘어나는 건지 모르겠네요. 예. 진영이가 참 저희 아들을 좋아해요. 네, 많이 이뻐해주고. 고맙다, 진영아. 요즘 이현이가 아이언맨과 스파이더맨에 빠져가지고 하루에 3만 번씩 합니다. 예. 저는 3만 번이나 죽는 척을 해줘야 되고, 예. 야, 잘한다. 준영이 삼촌이 또 잘 놀아주네. 또 돈 들고 왔나? 돈 떨어져서 돈 들고 왔나? 아, 아닌 것 같네. 돈 떨어져서 돈 가지러 간 줄 알았는데. 초콜릿과 사탕. 아, 요즘 이현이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현이 치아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이현이가 이런 거 안 와봐요. 매일마다 야구장 가자, 야구 가자, 야구 가자, 야구 가자, 야구 가자. 집에서 이럴밖에 안 해요. 사탕이랑 초콜릿을 먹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저 가식적인 웃음. 돈 줄 때도 안 나왔던 웃음이 나오네요. 초콜릿 하나에. 뭘 어? 2만원, 또 돈을 가져왔구나. 바로 저금. 바로 저금. 바로 저금 들어갑니다. 네. 엄마 뱅크. 뭘 꺼낼까? 보자. 설탕물. 설탕물 나왔네요. 설탕물. 아빠 입장으로서 이런 걸 좀 많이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이 세상의 유혹이란. 알아서 다 합니다, 이제. 몰래 조용히 가보면은 다 까서 먹고 있고. 야, 야무지네. 야, 야무져. 또 가식적인 하트 나왔습니다. 저희 시영이랑 시영이 부부가 같이 저희 동갑이라서 자주 만나서, 네, 이현이한테 야옹이 소리를 많이 내줘가지고 이현이가 야옹이 삼촌으로 알고 있어요. 아빠가 시키는 거 하지도 않아요. 네, 봐봐요. 좀 많이 하는데 저 약간 무안하네. 무안하다. 그래. 저 지금 그냥 시영이 삼촌한테만 눈길이 계속 가있네. 삼촌 빨리 와.
옳지. 돈, 시영이 삼촌 돈 들고 왔나? 시영이 삼촌 돈 들고 왔나? 돈 10,000원 줘야지. 삼촌 요즘 어려운가 보네. 월급날이 아니라서 그런가? <laughs> 그저 웃음만. 야구장 와서 이렇게 놀아주면은 아빠는 한 4배로 더 해줘야 돼요. 이런 거는 그냥 집에 가면은, 예, 야구장에서 했으니까 집에 가서 또 해달라고. 아빠만 힘든 거죠 뭐. 예, 삼촌한테 고맙지만 야구에서 알 안 베는데 집에 가서 이현이 들어준다고 막 팔에 알 베고 오고 이럽니다. 예, 그래도 고맙네요 애들한테. 진명호 선수가, 예, 아들을 알았습니다. 야, 잘생겼다. 응? 야, 화이팅도 해주고. 예, 저분 누구시죠? 진명호 선수랑 굉장히 닮으셨는데, 진명호 선수 누나라고 합니다. <laughs> 머리가 단발머리를 하려고 지금 기르고 있는데 머리가 아주 그냥 산발입니다. 산발. 이것도 집에 있죠? 예, 이것도 한 5만 번씩 두드립니다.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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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응원 잘하네. 정말 많이 컸네요. 야구장을 너무 좋아하고 야구도 좋아하고. 자, 이번에는 무슨 놀이를 할까요? 야구장 와서 야구를 봐야 되는데 놀이만 하다 집에 가네요, 우리 이현이는. 자, 그래. 오, 우와. 기분이 상당히 좋네요, 오늘. 예, 친구 만났습니다. 4살배기 친구, 예, 임주경 어린이를 만났습니다. <laughs> 이야, 찰떡궁합이네요. 자, 또 아이언맨 나오나요? 아이언맨이 나오나요? 스파이더맨이 나오나요? 오, 스파이더맨이네요. 거미줄. 어우, 화면 좀 닦아야 될 것 같은데, 거미줄 때문에. 자, 변신! 친구도 변신! 친구도 변신! 자, 파워! 아, 아니네요. 파워! 옳지. 아우, 거미줄. 어우, 어우. 프로 먹방 나죠? 네. 한 2년 뒤에 유튜브, 아빠가 나왔네요. 아, 아빠가 나왔는데, 오징어, 야구를 보지를 않네요. 아빠가 나왔는데. 집에서 TV로 아빠 보면 아빠 화이팅 이러는데, 아이고, 끝나고 내려왔는데도, 예. 자, 보고 있겠지. 얘는 아빠 던지고 내려왔다. 이현, where is? 이현, where is? 저 머리 보이는 것 같은데 저 혹시 이현인가?
자, 정말 아쉽게 오늘 경기 1점 차로 졌지만 이현이는 아무것도 모르게 씩씩하게 퇴근합니다. 야, 좋다, 멋있다, 엣지 있다, 간지난다. 야, 잘 타네. 이현아, 집에서 보자. 안녕.